아까 우리 하려다 말았던 파트의 데이터 표시기의 문자열 표시. 문자열은 문자열 표시는 기본적으로 PLC 메모리 안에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을 터치에다가 뿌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 언제 쓰냐면은 어, 뭐 뭐냐, 바코드 스캐너 있죠. 여러분들 물류 택배 같은 거면 바코드가 있잖아. 그 바코드 밑에 숫자 값 써있지. 걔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인식을 해요. 만약에 뭐 팔로 보통 우리나라는 팔로 시작을 하는데 뭐 팔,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 그럼 팔 이게 팔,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서 일, 십, 백, 천만, 십만 뭐 팔십일만 이렇게 숫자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자 팔, 문자 일, 문자 이 이렇게 문자로 인식을 한다고요. 이해되었습니까? 그래서 피엘씨에서 문자를 어떤 메모리에 저장을 시키려면은 달러를 붙여요. 달러. 그래서 PLC 프로그램상에서 에프 오 번 엠 제로 버튼을 눌렀을 때 무브라는 명령이 있는데, 무브라는 명령은 앞에 이제 설명이 나와 있죠. 무브라는 명령은 왼쪽에 있는 데이터 값을 오른쪽에다 집어넣는 게 무브예요. 아마 이제 글로파에서도 배우게 될 건데 왼쪽에 돼 있는 데이터를 오른쪽에 저장시키는 거, 이게 무브 명령입니다. 근데 문자열은 앞에다가 달러를 붙인다고. 달러. 달러 무브를 붙인다고요. 그래서 달러 무브 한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어, 에이비씨디이를 저장을 시킬 겁니다. 에이비씨디이. 그래서 큰 따옴표하고 에이비씨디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큰 따옴표로 닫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 칸 띄우고요. 이렇게 했더니 위에 다 나오죠. Character string, character string, 문자열. 그래서 이 데이터를 디 십 번에 저장을 할 거예요. 아니다. D, 디 십 번에, 디 십 번에 저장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아까 내가 뭐라고 했냐면 영어 영문자 글자 하나는 팔 비트를 먹어. 일 바이트, 팔 비트 일 바이트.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글씨 다섯 개를 저장을 하려면 몇 개가 필요해요, 데이터가? 그죠? 그러면 이제 팔 비트니까 오, 팔, 사십이니까 사십 개가 필요하지. 그럼 십육 비트 메모리가 몇 개 필요해? 두 개 하면 삼십이 비트, 세 개 하면 육십사 비트죠? 그럼 적어도 세 개가 필요한 거지. 그리고 모든 문자열의 마지막에는 널 문자라고 해서 문자열의 끝을 나타내는 영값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A, B, C, D, E를 하면 총 여섯 개, 육 바이트가 필요한 거야. 이해되었습니까? 그러면은 육십팔, 팔, 육십사가 맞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메모리를 쓰면은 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을 다 써야 돼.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십 번에 디 십 번에 에이비가 들어가고 십일 번에 씨디가 들어가고 십이 번에 E하고 문자열의 끝 신호인 null 문자가 들어간다고. 이해되었어요? 그래서 디 십, 십일, 십이를 다 잡아먹어. 그러니까 디 십, 십일, 십이를 다 쓰면 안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것만 일단 프로그램을 짜서 컴파일을 한 다음에 PLC writing 하고요. 방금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행시켜서 아마 그대로 남아 있을 건데 이거를 실행시켜 가지고 여러분들이 Shift Enter를 치면 여기에 어떤 값이 들어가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보기에 여러분들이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이만 오천백팔십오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한번 해보세요.
만 육천.
만 육천이 보여?
네.
혹시 대문자 에이비씨디 했어요?
네.
어, 대문자는 값이 틀려. 왜냐면 피에 어제 메모리 안에 문자를 저장한다고 했, 했을 때 이게 문자로 인식할 거냐 아니냐를 다 정해져 있는 표가 있습니다. 아스키 코드표라고 해서 그런 표가 있는데 소문자 A하고 대문자 A하고 값이 틀려요. 여기 지금 다 소문 다 대문자로 했나 그럼? 그럼 소문자로 했으면 이 값이 뜰 거고, 그죠? 만약에 이걸 대문자로 하면은 저장되는 가- 이 메모리에 저장되는 값이 틀려요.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하지. 응. 얘를 writing을 해보면 이렇게 값이 바뀌는 거지. 만 구천, 만 육천구백육십일 들어가 있겠네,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문자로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값은 의미가 없는 거고, 여기 device buffer memory batch 있지요? Device buffer memory batch 아까 열어놓은 거. 예, 거기에서 디 십 번 항목을 열고요. 위에 보시면 아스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에이에스씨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됐나요? 네, 아스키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문자열이 메모리상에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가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터치에 그대로 뿌리려면은 문자열 표시가 필요한 거야. 이제 터치에다가 우리 디 십 번 메모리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파트의 데이터 표시기에 문자열 표시를 쭉 그려주고요. 어드레스는 디 십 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디 십 번이라고 표시를 할 거고, 그리고 문자열이 몇 개예요? 표시 문자가 A, B, C, D 다섯 개죠? 네, 표시 문자 다섯 개 이렇게 써주면 기본적으로 얘가 십 번부터 십이 번까지 먹는다고 돼 있죠. 만약에 표시해서 일곱 자리를 했다 그러면 이제 메모리가 증가되죠, 알아서. 이해되셨나요? 근데 우리는 지금 다섯 글자만 표시를 할 거기 때문에 메모리가 디 십 번부터 십이 번까지만 먹은 거예요. 그래서 확인 누르고 writing 화면 전송하면 피엘씨에 들어가 있는 문자가 그대로 터치에 표시가 됩니다.